김통정과 칠백의 삼별초 결사대 얼마나 잘 싸웠냐면 이 삼별초를 진압하기 위해서 여몽연합군이 만 사천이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칠백 대 만 사천의 전쟁입니다. 대단하죠? 그때 삼별초는 이제 이쪽에서 여몽연합군 배가 보이기 시작하면 여기서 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연막작전을 썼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잿더미를 쫙 깔아놓고 말의 이 꼬리에다가 이제 싸리비를 달고 여기서 뛰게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제 잿먼지가 시커멓게 피어오를 거고요. 바다에서 풍랑 이겨내고 어렵사리 무트를 밟았는데 자, 이렇게 시커먼 환해장성을 만나게 됩니다. 항파두성이 저쪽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늘이 시커멓게 변하고 막 말발굽 소리 들리고 막 병사들 함성 질러대면 어우, 무섭죠. 영화 씨지 킹콩 영화 저리 가라죠. <laughs> 삼별초는 정말 대단한 고려 최정예 특수부대가 맞았던 것 같습니다.